시작 인사 큐.
시작.
예.
시작해라고 얘기를 해야지.
어, 아, 아, 나 여기 피디 있잖아.
아, 멋졌어.
피디, 피디 있잖아. 큐.
오케이. 여러분, 화이팅!
친구 이거 딱
올해는 세상에 하나뿐인 친구들의 일박 이일 송년회 모임 이야기를 브이로그로 시작합니다. 만나면 고향이 되고 친정이 되고 즐겁고 행복하기만 한 하나같이 소중한 세상에 하나뿐인 친구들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십칠일?
예. 아, 이월 십칠일 참. 이월 십칠일.
여러분, 뜻있는 연말 불우 이웃 돕기는 먼 곳을 시작으로 하는 것보다 가까운 곳 먼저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어요. 아셨죠?
오케이.
우리는 같은 연대의 고향 친구들입니다. 가급적이면 사서 먹는 편의적인 식사보다는 고향의 맛을 함께 즐기기 위해 장보기를 먼저 합니다. 모두 함께 추억의 고향 음식을 만들다 보면 그 자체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하기만 합니다. 어렸을 때 겨울이 오면 이른 새벽에 이불 속에서 듣던 어머니의 밥하는 익숙한 소리가 생각나는 순간입니다. 잊고 있었던 호박 풀떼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호박죽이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 엄마들은 호박 풀떼기라고 하였던 기억이 나서 호박 풀떼기로 표현합니다. 많다고 생각하였는데 깨끗이 클리어가 되었네요.
그게 두려워? 감기까지도
산에서 직접 주워 만든 도토리묵도 만들어 먹습니다. 친구들이 워낙 좋아해서 빠질 수 없는 추억의 맛 도토리묵입니다. 텃밭하는 친구의 농장에서 직접 뽑아온 겨울 배추로 겉절이도 즉석에서 만듭니다. 냉이와 시금치도 텃밭하는 친구 농장에서 직접 수확하여 반찬을 만들었고요. 어렸을 때의 기억으로 추억의 시골밥상을 만들어 먹는 세상에 하나뿐인 친구, 고향 친구들이 모임은 그때 그 시절의 밥상으로 시작됩니다. 어때요? 고향 친구 모임은 이렇게 하면 재미와 즐거움이 있고 의미 있는 모임이 된답니다. 그래서인지 고향 친구 모임을 있을 때는 설레임으로 밤잠을 설친답니다. 저의 세상에 하나뿐인 친구 모임은 십육 명입니다. 십이월 생일자 축하연인데 십육 명 회원 중 열한 명이 생일이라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가능할까요? 십이월 생일자가 많은 이유는 잠시 후에 밝혀집니다. 저희들의 생일 축하는 재미와 즐거움 그리고 기억에 남는 스토리가 가득 만들어집니다.
주연은 없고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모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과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꼭 참석하고 싶은 모임이 되고 즐겁고 행복한 모임이 된다는 것을 브이로그로 소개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로요.